대통령 탄핵, 국민 주권 무시? 사실은 다릅니다. 투표로 뽑힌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은 국민 주권을 무시하는 것이다. 과연 이 주장이 사실일까요? 팩트로 반박해보겠습니다. 주장 일 헌재는 모든 국민이 승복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사실. 헌법재판소의 역할은 법과 원칙에 따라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모든 국민이 동의하는 결정을 내리려는 것이 아니라 헌법과 법률에 따라 공정하게 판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법의 판단은 인기투표가 아닙니다. 주장 이 탄핵 심판이 졸속으로 진행되고 있다. 사실. 탄핵 심판 절차는 법에 정해진 대로 진행됩니다. 헌재는 충분한 법리 검토와 절차를 거쳐 판단을 내립니다. 졸속이라는 주장은 법적 근거보다는 감정적 주장에 불과합니다. 주장 삼 계엄과 내란을 연결짓는 것은 부당하다. 사실. 계엄령이 내란과 연결될 수 있는지는 법적 해석에 따라 다릅니다. 특정 행위가 위법인지 판단하는 것은 헌재의 역할입니다. 사건의 맥락과 구체적 증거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주장 사 헌재의 탄핵 결정은 국민 주권을 무시한 것이다. 사실. 헌재의 탄핵 결정은 헌법에 따른 절차입니다. 대통령을 뽑은 국민의 주권과 대통령이 헌법을 준수해야 할 책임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헌법을 위반한 경우 헌재는 헌법에 따라 탄핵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판단에 따라 탄핵을 시키는 것이 주권을 행사한 국민의 뜻에 따르는 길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역할은 헌법과 법률에 따른 공정한 판결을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팔로우하고 더 많은 시사 이슈를 확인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